현재 시간은 아홉 시 사십오 분이네요. 지금 열 시에 요 대구 동구에서 울산 북구 장진동 가는 탁송을 하나 잡았고요. 일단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추워요. 예정 시간은 열두 시 정도에 도착할 것 같고요. 뭐 지금 밑에 인근에 반경 십이, 십오 킬로미터 안으로 깔려 있는 거는 뭐 인천 수출단지 백육십 케이, 뭐 오창, 청주 하나 있네요, 여기. 어, 대구로 다시 돌아가는 것도 있어요. 어디든 이동하는 거 잡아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합니다. 인천 백칠십 케이 되니까 날아가네요. 청주 가는 거 십만 원에 두 시에 출발하는 거 계속 보고 있었는데 그것보다 요게 올라오길래 요걸 잡았어요. 어, 수원으로 갑니다. 세 시 출발인데 차는 조금 막히겠죠 아마. 어, 그래도 뭐 청주에도 숙소 있고 수원에도 있고 천안에도 있고 평택에도 있고 뭐 인근에 다 있으니까. 사무실 가입할 때 대리로만 가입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탁송 건별로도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실 가입해서 수도권, 경기권 프로그램도 쓰고, 그리고 충청도 프로그램도 쓰고요. 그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숙소도 이용하시면 되고요. 어, 금방 왔네. 오, 지금 와도 된대요. <laughs> 혹시나 싶어 갖고 전화해 봤는데, 아이고, 한 시간 일찍 출발하겠네요. 그러면 잘 됐네요. 네, 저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어, 네 시간 반. <laughs> 네 시간 반을 달려가야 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도착 시간은 일곱 시 십 분 정도 나오네요. 와, 우리 오늘 그 이 인 일 조로 대리만 하시던 분이, 그것도 뒷차만 하시던 분이 <laughs> 오늘 처음으로 혼자서 탁송을 하셨거든요. 아, 울산 갔다가 아까 그 제가 청주라 그거 얘기했는 거 있잖아요. 그 청주 갔다가 지금 또 대전 가는 거 또 찍으셨어요. 와, 고수입니다. <laughs> 아니 뭐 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면서 막 저한테 할 때는 언제고. 와, 대단하십니다. 제가 배울게요. 이?
도로가
<laughs> 야, 상주 갔다가 전주 갔다가 이제는 대구로 복귀하네요. 야, 이분도 대단하다. 어? 잘 타시네 다들. 내가 제일 못 타요 진짜 보면은. 뭐 근데 요 있는 분들 다 초보라서. <laughs> 아따, 차 더럽게 많네. <laughs> 아, 다섯 시간 걸리노. 근데 깨우이 사람이 없네. 접수증 적는 데가 있다는데 어디지? 접수증하고 차키. 수원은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해봐야겠어요. 조금 시간하고 이런 것도 좀, 아, 이게 차가 너무 많이 밀려요. 관리자분이 주신, 어, 이거 바로 옆에 있는데. 인계동 안으로 안 들어갑니다. 밖에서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밖에서. 바깥쪽에서 더 많이 뜨니까 일단 이동할게요. 맵 보고. 인계동 안까지는 안 가고 근처까지만, 콜지까지 이동하도록 합니다. 이동하면 뒤에서 떠요. 띵띠딩띵. 장안구로 갑니다. 장안구 천천동 이동합니다. 장안구는 별로 좋지 않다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요. 어차피 초저녁이고 어디든 콜은 없는 데는 없으니까 지도 보고 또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합니다. 송동, 이거는 사람들 안 가는가요? 바닥에 떠 있어요. 아휴, 안 가는 것 같은데 왜 안 가지? 안 가는 이유가 있겠죠. 저는 일단 가볼게요. 화성시 송동 동탄인데 어차피. 아, 똥콜 똥콜 생 똥콜. 이동탄, 이동탄은 안 알겠어요 진짜. 모르죠 뭐. 여기서 또 콜이 또 좋은 게 짜잔 떠줄지. 오는 게 단가가 좀 별로라서 그렇지만 동탄역 쪽으로 가랍니다. 이동합니다. 아, 여기도 뭔가 삐까번쩍은 한데 그냥 삐까번쩍 하기만 한가? 용인시 기흥구로 들어갑니다. 근데 주소가 기흥구 청명산로. 산자만 보면 말 들들들 떨립니다. <laughs> 오는 길인데, 오는 길에 손님 한 분 내려드리고요. 이만 원 더 받았네요. 감사합니다.
밑에 화성시 팔탄면이라고 딱 있길래, 아, 면? 야, 느낌 또 쎄한데 싶어가 찍어봤거든요. 야, 요건 아닌 것 같아요. 화성이 같은 화성이 아닌 것 같아요. 핫팩. 어, 핫팩. 화성시 봉담읍으로 갑니다. 상리 봉담. 많이 뜨던데. 그리고 많이 잡아도 많이들 잡아가고요. 그리고 콜밭이라고 또 나오더라고요. 일단 가볼게요. 뭐 가봐야 알죠 뭐. 봉담. 봉담읍. 이 초저녁에는 들어가도 되는 곳인가? 지금은 안 되는가? 가봐야죠 뭐. 백날 떠들어봤자 직접 가보지 않고 내 눈으로 보지 않고서는 모릅니다. 사만 원 입금하셨네. 아이고.
아, 말씀드린 대로. 네, 아, 근데 원래 그 정도 내고 이용을 했었어요.
<laughs> 네.
계속. 네.
아이고, 그래도, 그래도 제가 찍었는 건 이만 오천 원인데 만 오천 원이나 더 주시고.
<laughs> 잘못 찍으신 것 같아서. <laughs> 네, 일단 하시고.
<laughs> 아이고, 제 공부하는 거죠 뭐.
음, 네네.
네.
호매실 가면은 호매실이 좀 많이 넓어요.
네. 네네.
그래가지고 그 아파트.
아이고, 손님 만나갖고 오면서도 즐거웠고요.
아, 예. 아, 네네네.
네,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가십시오.
네, 네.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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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일단 봉담을 빠져나왔습니다. 그 여기서 한 십 분 안쪽으로 수원역으로 갈 수 있고요. 거기서 조금 더 가면 또 인계동까지 갈 수 있거든요. 어, 저는 이제 권선구, 요 같은 권선구죠. 여기 숙소가 평동에 있으니까, 숙소가 평동에 있으니까, 어, 근데 잠이 안 와요, 지금. 좀 이상해요. 장거리 잡아갖고 어디든 가고 싶은데, 밑쪽으로. 어, 일단 움직여 보겠습니다. 일단 수원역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한번 이동합니다. 아, 빙콜! 탈출하고 싶었어요, 그냥. 아유, 퇴근해 봐야겠어요. 지금 숙소가 여기서 일 킬로미터 밖에 안 되니까 퇴근하고 내일 또 탁송 한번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 갖고 다들 빨리빨리 들어간다 봐요. 하고 또 오늘 월요일이라서 큰 기대치가 없었는 만큼 그래도 열심히 잘 탔는 것 같아요. <laughs> 큰 걸 큰 걸 타고 움직여야 되는데 큰 거 큰 거를 못 탔네요. 그래도 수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조금 분위기는 파악이 됐는 것 같아요. 숙소에 가서 지도 공부 좀 더 하고요. 내일 탁송 타고 또 어디론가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마감하도록 할게요. 제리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어, 오늘은 손님들하고 음, 대화도 많이 하고 즐거웠는데 영상에 담지를 못했어요. <laughs> 아직까지 그런 여유가 없어요. 조금 더 여유가 생기면은 손님들하고 티키타카 하는 것도 보여드리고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퇴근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제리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며칠이고 십구 일이네요. <laughs> 오늘은 십구 일입니다. 지금 시간 오전 아홉 시 사십구 분이고요. 이틀째 날이 밝았네요. 일박 이일. 자, 어디로 가느냐? 지금 탁송으로 대전을 잡고 갑니다. 대전에 가서 밑으로 밑으로 해가 대구까지 복귀가 목표입니다. 자, 그러면 이동할게요. 어제는 수원 숙소에서 잠을 자고요. 거기 대구에서 올라온, 어, 새로 만난 동생분하고 같이 편의점에 가갖고 식사하면서 소주를 간단하게 한잔 했습니다. 밖에서요, 그것도. <laughs> 추워서 드드드드드드 떨면서 일박 이일 일정으로 왔기 때문에 밑으로 밑으로 해가 대구로 복귀를 해야 됩니다. 타이어 바람 보이시죠? 상황실에 전화를 하면은 어, 제가 받은 느낌은 그래요. 다들 친절하세요. 그 제가 친절로서 그 전화 받을 때도 처음에 안녕하세요 하면서 웃으면서 먼저 얘기해서 그런지 몰라도 상황실에 전화하시는 분들을 뭐 혹여나 뭐 아 딱딱하게 하시는 분들 뭐 많다 이렇게 하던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 몇 번 안 해봤지만은 그래도 다들 친절하셨거든요. 제가 받은 느낌은 그렇습니다. 지금 대기비 한 시간에 만 오천 원 정도 추가로 쳐준다 하거든요. 어, 어쨌든 시간이 얼마큼 걸릴지 모르겠는데 일단 대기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에 가서 못 잡으면은 그냥 기차 타고 대구 방향으로 내려갈 거고요. 뭐 그 정도 시간이면은 다른 거 뭐 하나 올라오겠죠. 네.
서대전 쪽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유성구네요. 어, 기차 타고 갈까 싶어요. 약간 지금 유튜브 편집도 해야 되고, 가면 여기서 이제 대구까지 사십 분이면 가잖아요. 가서 일 좀 보고 저녁에 나와서 잠깐 대리를 탈까 싶은 생각이네요. 어, 모르겠습니다. 또 <laughs> 이게 사람 미련이라는 게 있어 갖고 좀 더 기다렸다가 콜제가 뭐 김천이나 구미라도 갔다가 거기서 대리 타고 대구에 들어가면은 제일 좋은 시나리오인데요. 조금 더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왕복이네요. <laughs> 포자만 보고 잡았는데, 아, 이게 왕복일 줄이야. 왠지 단가가 엄청 높다 싶더라고요. 아, 대구에 갈까 싶었는데 기차 타고 어차피 대구 가서 갔다가 저녁에 대리 잠깐 나갈 바에는 위에서 활동하면 밑에서 이제는 대구 대리콜들 잘 못한다고 하죠. 그러니까 그냥 요거 왔다 갔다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리겠네요. 피곤한데. 그러고 나서 여기서 기차 타고 퇴근하는 걸로 그렇게 일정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콜 뺐습니다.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왔다 갔다 진짜 늦으면 한 열한 시쯤에도 도착할 것 같은데 이 단가도 너무 안 맞는 것 같고요. 뭐 콜이 없는 상황에 뭐 오전 아홉 시에 출발한다 하면은 뭐 왔다 갔다 해도 될 것 같아요.
오래된 악기, 오래된 책, 오래된 벽지, 추억이 쌓여
근데 이 시간에 간다는 거는 조금 그렇네요. 일단 저는 기차 타러 갈랍니다.
녹이 슬고 점점 부서지고
미련, 모든 미련을 다 버리고 기차 타고 대구로 가서 유튜브 편집하고 저에게 조금 쉬다가 대구에서 콜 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새로운 것들에 밀려나고
<laughs> 일단 이동합니다.
나도 그런가 보다. 나도 그런가 보다. 날 잊지 말아줘요. 옅어져가는 지난 날들 날 찾아와요.